오늘 해볼 게임은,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쭌이의 상상 쭈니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입양하세요입니다. 자, 입양하세요 들어가 볼게요. 입양하세요 없으면 딴 게임 들어가도록 하겠어요. 아니다, 그냥 오늘 이 영상 찍어야겠다. 양하세요, 야 어딨니? 오늘 그냥 딴 게임 할게요 여러분. 아, 진짜 입양하세요가 없네. 자, 그러면 오늘은 저는 그러면은 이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로블록스 영상 1일 처음인 이준수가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어딨냐 그게. 아빠, 엄마가 불러. 여러분, 이 TV 소리는 죄송합니다. 제가 주의할게요. 일단 먼저 입하세요를 구매하겠습니다. 입하세요를 먼저 해보겠습니다. 입하세요 진짜 어딨냐고. 입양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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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있냐? 진짜 입양 어디 있냐? 입양하세요. 진짜 어디 있냐? 진짜 나 얼굴 하다. 그냥 오늘 마라탕탕 할게요. 아, 진짜 입양하세요. 진짜 어딨어. 자, 그럼 시작합니다. 자, 사장님, 사장 어딨어? 아, 나 이거 주문할게. 자, 먼저. 이 캐릭터. 자, 그러면은 여러분 담아보겠어요. 자, 뭐부터 담지 일단? 아, 왜 올라갔어? 청경채는 당연히 먹어야지. 자, 그 다음 라면사리. 라면사리 담나? 안 담았으니까 담았고, 메추리알 당연히 담아줘야죠.
옥수수면, 아, 그냥 쳐보도록 할게요. 이 정도면 됐는가? 할게요. 자, 저 4단계 할게요. 그냥. 어디 앉아 있을까? 아우, 배고파. 사장님 언제 나와요? 예, 조금 있으면 나와요. 아, 진짜. 아, 말하다. <laughs> 아니, 나왔잖아요. 왜 저한테 소리를 질러. 아, 죄송합니다. 젓가락을 들고 맛있게. 냠냠. 맛있죠? 맛있죠?
준수 내일은 수영장 안 가지? 아, 내일 수영장 가는 날이야?
아우, 배부른데 어떡해. 아우, 나 과식했나봐. 어떡해, 배불러. 아우. 여러분, 오늘은 좀 재밌게 놀아봤어요. 자, 여러분, 그럼 빠빠. 빠빠.